왜 감자 깎는 모습 왜 안 보여줘? 아니, 깎고는 있는데 감자를 보여줘요. 자, 오늘의 컨텐츠 유머 게시판 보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자칼로 감자 깎기 초고수. 삼천 개 넘게 아무렇지 않게 깎고 있네요. 덜덜. 감자를 삼천 개? 근데 왜 감자 깎는 모습 안 보여줘? 감자 깎는 모습 보여줘. 왜 감자 깎는 모습 왜 안 보여줘? 아니, 깎고는 있는데 감자를 보여줘요. 탕비실 간식 훔쳐도 횡령 아니다. 탕비실 간식 가져가면 횡령이에요? 횡령은 아닌데 절도죠. 회사 물건인데 왜 횡령 아니고 절도예요? 재물을 보관하는 자의 지위가 있어야 해요. 간식을 횡령하려면 간식 담당자 정도는 되어야 하는 거죠. 탕비실 간식 가져가면 그냥 도둑놈이에요. 아하. 더, 더 짜침. <laughs> 이거 뭔데? 더 짜침 뭔데 이거. 딸 눈에 멍이 든 걸 보고 극대노한 엄마. 음, 멍이 확인해서 뭘 갖고 왔는데 이걸 소매를 갖고 말리고 있어. 안 된다라고 말리고 있어. 방에 들어갔더니 <laughs> 대체 어떤 일이 있었을까? 나 궁금해. 나 궁금해 진짜. 그러니까 이게 딸이 눈에 <laughs> 멍들어서 남편이 <laughs> 이거 그러니까 사위가 떼인 줄 알고 방문을 열었더니 사위는 <laughs> 지금 붕대하고 있어. 선 끊어먹은 보더콜리 행동. 강아지 너무 똑똑해도 문제. 이거 무슨 농락당하는 기분. 음, 충전기에 선이 뽑았어. 음, 얘가 피해 보자마자 막, <laughs> 막대기를 갖고 와. 그리고 엉덩이를 대. 주인님, 제가 이 선 잘렸어요. 어서 이걸로 절 때려주세요. <laughs> 뭐 그런 거야? 아, 뒷좌석에서 누나들이 곪아 떨어졌네요. 크크. 어?
어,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어. 이가 아빠 일어나. 그치, 운전자가 <laughs> 자고 있으면 안 되지. 안 되지. 밑에 대머리 보고 생각나 아이언맨 일생. 대머리가 납치당하고, 대머리가 도움받아 개가 선선하고, 대머리가 배신 때린 거 잡고, 대머리에게 수집되고, 대머리 친구의 수트를 만들어주고, 어떨까 대머리 로봇을 만들고, 외계 대머리 함께 우주를 표류하고, 외계 대머리 벌써 싸운다. 대머리에서 시작하고 대머리로 끝난다. 대머리 속성표. Normal, normal fire, normal glass, normal water, normal poison, normal fairy. 아, 아니, esper, normal esper, normal 강철, 노멀 얼음, 노멀 격투, normal ghost, normal 비행, normal dragon, normal <laughs> 바이는 이거는 <laughs> normal fairy, normal 악, 노멀 전기. 내 주변에는 페어리가 많구나. <laughs> 슈렉 진짜. 아, 슈렉이 페어리. 혼자 집에 가고 싶은 내향인 필살기. 쿠사나기씨 지금 집에 가려고? 아, 응. 나도 지금 집에 가려는데 같이 갈까? 나 집 가는 길 올리브영 들렸다 가려고. 먼저 가. 와, 나도 올리브영 가고 싶었는데 같이 가자. 잘됐다. 친구한테 립스틱을 선물하고 싶은데 내가 이런 거 잘 몰라서. 마침 쿠사나기씨 갈 일이 있었다는 게 정말 다행인 거 있지. 선물하고 싶은 친구는 분색 머리 피부색이 밝은 편인데 이 색이 나을까 이 색이 나을까? 음, 살려줘. 올리브영 갈 테니까 먼저 가. 안 돼. 인싸에게 그 말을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라, 인싸에게. 이천칠십육 년 팔월 이십칠일 십오 시. 수요일로 시작하는 윤년이다. 팔월 이십칠 일 백팔십만 년 병신년 병신을 병신일 변신시이다. <laughs> 주기는 백팔십육. 이게, 이게, 그니까, 병신이 욕은 아니, 욕이 아니야, 이게. 그, 멍숭이인가? 그걸인데, 그건데, <laughs> 어. 아, 샴푸 광고. 어, 카이바?
俺のターン、いでよブルーアイズホワイトドラゴン。
카이바가 어때서?
さらにサンスタートニックシャンプークールバーストを発動。爽快刺激ダイレクトアタック、クールバーストストリーム。これぞクールバーストの圧倒的な爽快刺激。ふん、リフレッシュしたら貴様のターンだ。プレゼントキャンペーン開催。
사장님, 그냥 샴푸 사면은 카이바 안돼랑 <laughs> 이런 거 준다는 거잖아. 따끈따끈한 광고라고? 이게 최신 광고야? <laughs> 댓글 감상. 유희왕을 보던 세대가 자라 심기가 알 수 있는 나이가 되었구나.
알 수 있대, 할 수 있는. 카이바씨 <laughs> 사장님 <laughs> 사장님 샴푸 광고 찍으면 어쩌세요? 습 정체를 못 밝히는 이유. 저기 셀린, 솔직하게 말하면 믿어주지 않을까요? 더는 제 친구도 속이고 싶잖아요. 뭐라고? 네가 악령인 거 후문을 왕성시킬 때까지 비밀로 해야 해. 안돼, 허락할 수 없다. 어째서요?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그거. 예, 조이야. 네. 너는 너가 친한 사이 악령이 어떻게 할 거니? 너무 끔찍한 일이잖아요. 저의 친한 사이 악령이라면요. 역시 못 죽였나? 완전 죽일 자신 있던데? 아니요. 끔찍한 건 맞죠. 그건 그렇고 이건 이거잖아요. 어? 미라도 공감하지? 악령은 보이면 죽여줘. 어, 그치. 나는 악령은 눈물 한 방울 없이 쳐 죽여. 아무튼 임마 안 돼. 뭐 머시기 거 그런 게 있어. 응? 웃겨 웃겨. <laughs> 악기 반드시 죽인다 걸지. 요즘 동인지 부스는 등장인물 코스프레가 대사라지, 대세라지? 어? 뒤에 캐릭터도 좀 사줘잉. 그, 그, 사고 싶어도 여러모로 안 살 것 같군요. 아, 근데 요, 의외로 근데, 이, 이런 게 살짝 좀 많이 팔릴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살짝 그래. 왜냐면은, 뭔가 좀 근육질인 거는 그래, 캐릭터가. 채식 충격요법. 우리가 돼지를 기르면 우리 아이들이 돼지랑 정이 들며 들면서 결과적으로 아이들이 채식주의 될 거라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나 돼지가 죽고 돼지의 소시지를 만들어서 그리고 소시지 테이블에 올리고 아이들에게 말했지. 우리가 기르던 벤슨과 핸즈란다. 그래서 애들을 위해서 가르, 기르던 돼지들이요? 다들 채식주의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하나면 케찹 어디 있어요? 애들은 별 생각 소스 어디 있어요? 약간 깨달음을 얻을 수도요. 북어를 손질하는 모습에 대충 통곡하다가도 북어회를 눈앞에 두자 맛있게 흡입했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갭도 매력입니다. 엉망진창이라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아마 <laughs> 그거일걸? 음. 먹는 거를 이미 죽었는데 먹어야지. 그럼 안 먹게 했어? 어. 유에이이에서 무기상을 속여서 판 한국 육군 진화 어, 요선 특히 캐트 전자표정 자동 어, 어? 볼 명중 타격하다. 이렇게 스파이는 사를 삼 킬로에 명중 팔십이라면 실제 사 점 오 명중 백 퍼센트인데 어떻게 된 거임? 우린 그런 귀한 평지 훈련장이 없어. 그게 되는 건지 우리도 몰랐어. 삼 킬로미터 백 퍼센트여야 되잖아. 왜 이건 왜 팔십이? 삼 킬로미터 평지 실험장이 없어서 실험을 못했습니다. 그치, 우리나라 평지가 없지. <laughs> 호방한 백설공주 마녀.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아름다운 건 이 아닙니다. 누구야? 소녀, 소녀입니다. 거기다 남자! 음, 납치해왔다. 나의 능력을 추한 얼굴 바꾸죠. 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본인 돌아가시고 의복가족 입양되었지만 이렇게 저렇게 지옥 같은 나는 누군가 구해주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나 아름다운 사람이 구해주는 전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이렇게 훌륭한 곳에 부디 저를 써주시면 안 될까요? 그, 그렇게까지 말을 하는 수 없지. 나에 대해서 주인님을 부르고 감사합니다, 주인님. 단순해. 몇 년을. 차 드실 시간은 주인님. 그래. 거울아 거기서 가장 아름다운 건 이 아이다. 좋아. 세계 제일 아름다운 내가 키웠다. 내가 키운 아이돌. <laughs> 작금의 더위 원인. 공포의 인공태양. 기온이나 가멸레도 블랙 알에스 공포의 인공태양 삼십팔 도야. 크라이시스 제국이 인공태양 만들어서 장렬 지구에서 인류를 몰멸시킨 기온이 삼십팔 도. 음흠. 우리 이제 필요 없지 않아, 크라이시스. 사십 점 일 도 복용. 우리 훈련 첫 사십 도 돌파. 악의 조직이 드디어 <laughs> 성공한 듯. 아, 쇼커가 드디어 성공을 했군요. 오케이. 이게 케이팝 데몬 헌터임. 이게 그 케이팝 데몬 헌터임? 케이팝 데모님. 그냥 애테모님. 아하. 데몬, 그냥 데몬이구나. 오케이. 자기들 도와준 구조대원에게 범고래가 주고 간 선물. 작은 벙어리 요트로 다가왔습니다. 그래 졸고도 울부짖습니다. 꼬리가 그물에 얽힌 어미 범고래가 있었다. 바로 구조 시작한 구조대원들. 이미 범고래는 자신 돕는 걸 아는지 저항하지 않았고 자유를 되찾았다. 어미 되찾아 범고래도 감사돼서 대왕지 가오리를 구조대에 선물 주었습니다. 이거 뭔가 좀 귀여워 보여. 얘 얼, 가오리 얼굴. 어, 가, 얼굴 맞나 여기? 어쨌든 여기 귀여워 보여. 음. <laughs> 어, 어, 이런 이런 이렇게 말할 것 같아. 음. 오늘 유머 게시판 재밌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